이천십구 한국경제 은행권 잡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.
나는 전공이 뭐고 관심이 뭐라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명확하고 하고 싶은 꿈을 펼치는 공간, 조직이 여기인데 이 조직이 나랑 맞는 이유는 이 조직의 비전이나 제도나 이 조직이 나가는 방향이 나랑 맞기 때문이다. 이렇게 자신의 스토리를 설정을 하고 무장을 하고 오셔야 그 이후에 이제 전문 지식에 대한 질문이 가거나 이제 자기소개서에 있는 구체적인 내용이 가겠죠.
은행에 한번 채용을 하면 지원자가 대략 이만 명 정도 들어옵니다. 이만 명 중에서 어, 정말 뽑히는 건 어떻게 보면 일 퍼센트, 비율로 보면 일 퍼센트가 뽑히는 건데요. 우리은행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왜 우리은행이 아니면 안 되는지, 우리은행에 들어오려고 내가 정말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, 어디까지 어떻게 해봤는지 하는 부분들을 어필을 해주시면 단순히 스펙이 뛰어난 지원자보다는 그런 지원자에게 저희는 눈길이 조금 더 갈 것 같아요.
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내가 익숙치 않은 부분에 대해서 하나 더 다가가기 위해 그런 노력을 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을 뵀을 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채용 과정에서 상당히 저희가 깊이 있게 바라보는 부분이라는 거거든요.
경제신문 보는데 굉장히 사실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저도 아침마다 핸드폰이나 안 될 때는 이렇게 이용을 해서 보는데, 네, 아시겠죠? 이제 보실 때는 한국경제신문 봐주셔야 되는데, 네.
토론에서는 여러분들이 말로 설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피티에서도 이 주제가 무엇인지를 빠르게 핵심을 파악을 해서 설명을 해야 되고 자기의 주장을 펼칠 수 있어, 있어야 되기 때문에 논리성이나 그리고 핵심 파악 능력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
네. 어, 모두 축하드리고요. 이제 봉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
서비스 마지막 선물에는.
네네.
어, 실제 인사 담당자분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 이 부에서 실제 담당자분들에게 질문도 해보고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가장 뜻깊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좋은 이제 결과 있을 거라고 믿고 잘 극복하셔서 꼭 저희 후배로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